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9일 토요경마 박상규 인사드립니다. 11월의 마지막 주 경마 주간이 되겠습니다. 자, 내일 1호 경마는 또 그랑프리 대상 경주가 있는 또 경마 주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많이 추워졌기 때문에 경마도 좋지만 또 옷 잘 챙겨 입고 마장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토요 경마입니다. 자, 이번 토요 경마 좀 붙어볼 만한 경주는 4경주, 5경주, 그리고 7경주, 10경주가 되겠습니다. 4경주, 5경주, 7경주, 10경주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 특히 7경주하고 10경주, 7경주하고 10경주가 그 중에서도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방송했던 내용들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서 토요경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1경주는 이세마 경주죠. 일단 1번의 지플렉스. 주행검사 시 상당히 발걸음이 좋았어요. 선행 나가면서 별 추진 없이 살살 오면서도 상당히 발걸음이 좋았던 마필이요. 번호 또한 좋기 때문에 맘먹고 나가면 선행이고 또 선입으로도 충분히 경쟁력 보여줄 수 있는 마필 1번의 지플렉스가 되겠습니다. 8번의 슈퍼데이요. 데뷔전에서 3착했어요. 약간 발주는 안 좋았어요. 그래서 바닥 취입으로 3착했던 마필. 그리고 이제 골막염 여파로 11주 만에 출전이에요. 10월 26일 날 경주 제외되기도 했던 마필인데, 어쨌든 뭐 데뷔전에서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준 내용입니다. 이번에 파드 슈바라고 9번의 로드투 모카신 주행검사 동기예요. 주행검사 같이 받았죠. 파드 슈발은 이제 주행 연습이었는데 외곽선이 보면서 뚝심 있는 모습이었고, 이 9번의 로드투 모카신은 선행 가면서 <clears throat> 상당히 뚝심 있는 발걸음을 보여준 마필이 9번의 로드투 모카신이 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이경주는 2번의 용비교. 데뷔전은 1000m였죠. 그리고 외곽 돌면서 무너진 마필. 직전 외곽 선입부 한 발 아쉬웠지만 이제 이번 경주 선두권 뚝심 보여줄 수 있다. 선입전개요. 이제 선행은 3번의 세븐카이저가 워낙에 빠릅니다. 좀 뒷심은 딸려요. 어쨌든 직전에 1400이었잖아요. 1400 뛰다가 거리 내려온 마필이 3번의 세븐카이저입니다. 11번 학산태풍은 데뷔전 선행으로 입상을 했어요. 이번에 선행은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외곽 선입으로도 충분히 뚝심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11번의 학산태풍이다. 자, 그리고 인기 한 4, 5위권이 예상이 되는 마필이 요 은빛 유혹인데, 요거는 내용이 좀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8월 23일 데뷔전은 선행 갔는데 안으로 기대면서 완전히 직선에서 퍼져버렸어요. 뒷심 부족으로 허덕였는데 9월 27일 경주 내용은 좋았습니다. 늦발해버렸어요. 11번 게이트에서 늦발해버렸어요. 그러면서 또 출발하고 나서 3코너 지점, 4코너 지점까지 외곽으로 기댔어요. 또 직선에서는 좀 안으로 기댔어요. 그랬는데도 뒷심이 좋아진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늦발해하고 외곽 기대고 안으로 기댔던 와중에도 여력이 있는 내용이었다. 1번 게이트의 은빛 유혹이면은 이것도 순발력이 있잖아요. 이거 전개 좋아요. 작전 전개도 자유롭습니다. 직전에 뒷심이 좋아졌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1번의 은빛 유혹이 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자, 이번 3경주는 5번의 라이브스타 데뷔 전에 2착을 했어요. 계속 팔릴 수밖에 없잖아요. 계속 팔리고 3착, 4착 아쉬움이죠. 약간 좀 늦밟긴 있어요. 그러니까 9월 14일 날도 늦발하고 3착, 그리고 직전에도 약간 늦발하고 또 방해도 받았어요. 350m 남기고는 1번이 외곽 사행하면서 방해까지도 받았다. 그때 이제 이상규 기수가 기승정지 3일까지 먹었어요. 다른 마필들 방해해가지고. 이번 편성은 잘 만났고, 이번에 로드투스타 이것도 4착 바닥 4착이에요. 착순권에만 두 번 들이댄 마필인데 직전에 어쨌든 여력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1번 이안 퍼펙트 추입력 있는 마필이고, 9번에 KN 스톰도 조심해야 돼요. 이것도 사전 동안 3착 한 번 한 마필인데 직전은 휴양마 신분의 아예 바닥이었어요. 이번에 정상 출전 주기의 KN 스톰, 외곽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 9번의 KN 스톰이 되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이번 사경주는 국산 5군의 암말경주입니다. 이제 기존의 5군 마필들, 승군전 갖는 마필들 출전한 경주인데, 저는 그래도 승군전이긴 하지만 좀 상승세 있는 암말들에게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은 상황이에요. 그 중에서도 6번의 타이거 로어가 최근에 걸음이 완전히 늘고 있다. 특히 이제 9월 21일 경주는 추입으로 입상을 했잖아요. 외곽 기대면서도 추입이 좋았는데 직전에 이 마필이 이제 힘이 찼다는 게 외곽 선입으로 입상을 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린 마필들은 힘이 차면은 순발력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타이거 로어가 순발력까지 좋아지면서 걸음이 늘어났다는 점이에요. 예? 타이거 로어 상승세 있고, 11번의 환상의 나라, 이제 두 마리가 직전에 같이 들어왔잖아요. 이제 환상의 나라는 직전에 선행 가서 버텼잖아요. 타이거 로어는 목차로 졌지만은 환상의 나라가 최외곽임을 감안했을 때 이번에는 타이거 로어가 좀 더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4번의 클럽 큐. 야, 김하영 기수 좀 배고픈 기수죠. 자, 클럽 큐로 그나마 근근히 좀 두 번 입상했는데 직전에 이빠이 선행 가서 졌어요. 어쨌든 이 마필도 그 전에 보면은 좀 늦바라면서도 강단 있었던 마필이에요. 직전에 아쉬움 만회할 수 있는 마필이고, 7번의 에코스타, 이 에코스타도 데뷔 전부터 우승을 했습니다. 외곽 선 입으면서 뚝심 있었던 내용, 7번의 에코스타가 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자, 이번 오경주가 보면은 선행마들이 많다는 점이에요. 일단 4번의 삼정 스파이더 데뷔전 선행으로 이겼습니다. 이제 5번의 뉴알삭스도 직전에 선행으로 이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마리가 선입으로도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 정도의 잠재력이 있는 마필인데 어쨌든 선입 검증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4, 5가 따당으로 끝난다? 쉽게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안쪽에 1번 따뜻한 1호나 특히 2번의 내기레이스 이런 것도 안에서 빨리 나가면서 4번, 5번이 순조롭게 선행 못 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4, 5의 대끼리는 솔직히 저는 좀 내키진 않아요. 1번의 따뜻한 1호도 전개가 좋습니다. 직전에도 스타트 가장 좋았는데 1번 보내주고서 외곽 선두권 전개했던 마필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안쪽 선두권이 치열하게 좀 흘러갈 수 있다. 그래도 이제 삼정 스파이더가 이 중에서는 조금 나은데 어쨌든 1, 2, 4, 5가 좀 치열하다.
그래서 휴양마지만 저는 10번의 그랜드케마가 충분히 외곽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로 봅니다. 요 그랜드케마도 보면은 꾸준히 자기 걸음 보였던 마필이잖아요. 파행 및 제염으로 인해서, 발굽염으로 인해서 휴양 갖고 나오는 마필이요. 네, 재검 때 마체중도 증가했는데 외곽 전개하면서 발걸음이 좋았던 그런 내용이고, 또 이번 경주 안쪽에 선행마들 많다면은 외곽 중간에서 서서히 스퍼트 해주면서 선입 가세해주면서 충분히 한 발 쓸 수 있는 마필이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휴양 마필이라 현장까지 좀 확인한 마필이긴 하지만 이번 경주 안쪽에 선행마들이 많은 경주 조건을 봤을 때 휴양마라 좀 긴가민가하게 팔릴 수 있지만은 10번의 그랜드케마도 충분히 좀 경쟁력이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6경주입니다. 자, 이번 6경주가 혼전도가 높습니다. 혼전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당대 초월이 조금 나은 건 사실인데 이렇게 뭐 압도적인 강축인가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도 갖고 봐야 돼요. 일단 상승세 있고 탄력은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 57이에요. 57. 57이라는 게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당대 초월이 되겠고, 7번의 뷰티풀 화성, 이거는 직전에 조금 다소 힘쓰면서 선행 강탈하고 나갔어요. 그래서 무너졌는데 그 전에 보면 또 꾸준하게 자기 걸음 보였던 마필이잖아요. 중반에 엎어 깔 수도 있고 아니면 곱게 외곽 선입하면서 뚝심발이 가능하다. 7번에 뷰티풀 화성이 되겠고, 3번에 참 빠른 말 1700 첫 도전입니다. 이제 모 아니면 도일 가능성이 있는데 이건 저는 선행 나가야 그나마 좀 승산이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1700 첫 도전이고 이 마필은 기본 순발력과 뚝심이 있는데 주행 자세가 좋은 마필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8월 24일 경주 끝나고 8월 27일 날 거세했어요. 거세했는데도 직전에 보니까 말이 안팎으로 기대는 게 좀 심해요. 그러니까 직선에서 채찍대니까 안으로 들어갔다 외곽으로 나왔다. 그러니까 주행이 안팎으로 흔들리는 모습이에요. 때문에 어쨌든 참 빠른 말은 선행 가야 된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아니면 도인 선행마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제가 좀 놀란 마필이 4번의 세명스트롱인데, 야, 이게 너무 예상이 안 잡혔어요. 근데 세명스트롱이 안 될 이유가 전혀 없다. 10월 3일 경주도 제라킨하고 마니노다지 이 두 마리가 강한 레이스에서 3착이잖아요. 물론 6마신이지만. 직전에도 5착인데 큰 착차가 없었어요. 세명스트롱도 작전 전개 또한 자유로운 마필이에요.
1700 물론 첫 도전이라는 부담은 있지만 최근 걸음이 꾸준함을 감안했을 때 어차피 다 고만고만 하잖아요, 마필들이. 그러면은 전 요것도 재밌다고 봐요. 인기도에서 밀리지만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마필 4번에 3명, 3명, 3명 스트롱이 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이번 7경주가 토요경마 메리트가 있는 경주예요. 이거 뭐 대끼리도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짭짤하게 형성될 경주인데 그래서 먹을 게 좀 있어요. 거기 이제 완전한 백판 마필까지 제가 좀 째고 있는 마필이 있는데 어쨌든 이번 7경주가 이번 토요경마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8경주입니다. 자, 1번 이고하이 지금 나올 때마다 팔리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좀 안 불 수 없어요. 매번 이빠이 가고 졌지만 또 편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상대를 워낙 잘 만났습니다. 이번에 9월 13일 날 외곽 선이부 외곽 기대면서 무너졌고 직전 선행 같지만 마이 엠파이어나 캐롤캣이 너무나 잘 뛰었죠. 솔직히 1번 일과이가 되겠고 9번에 라운드 사일런스 이것도 승군전인데 상승세 있습니다. 선두권 밀어붙이는 뚝심 있는 마필이고 북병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6번, 10번은 딱 그럴듯하게 액면이 좋은 마필들이고 요런 거잖아요. 11번에 하남 엘도라도, 11번에 하남 엘도라도 24조 성수 조교사 마방에 있었던 마필인데 이제 10월 3일부터 마방을 옮기고 나와요. 그러니까 마방 옮기고 두 번 뛰었고 이번이 세 번째 경주인데 직전에 깨지긴 했지만 걸음은 좀 살아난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10월 3일 경주는 마방 옮기고 첫 경주고 1400이었잖아요. 직전에 1300 외곽선이 무너졌지만 분명히 살아난 내용의 하남 엘도라도다. 이거 조심해야죠. 종합지 백판인 북병은 요 8번에 마이웨이 붙습니다. 자, 정우익 조교사 마방에서 2번, 8번 두 마리가 나왔어요. 근데 2번이 많이 팔리잖아요. 직전에도 많이 팔렸던 마필인데 직전에 외곽 돌았던 마필이고 마이어보스는 직전에 왜 이렇게 못 뛰었냐? 재결실 갔다 왔잖아요. 물에 맞으니까 말이 안 뛴다. 근데 물에 민감한 마필이 안쪽을 받았다? 큰 이득이 없어요. 그럴듯하게 팔리지만은 조금 부담이 돼요. 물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재밌게 보는 게 8번의 마이웨이 보스입니다. 완전히 백판인 거 보고 제가 놀랬는데 직전에 어쨌든 이것도 걸음이 늘어난 모습이에요.
1번 이구하이하고 같이 뛰었잖아요. 이구하이한테 0.5초 졌어요. 반타임밖에 안 졌어요. 근데 1번은 강축인데 8번은 백판이다. 그러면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8번의 마이웨이 보스가 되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자, 이번 구경주와 정말 지진납니다. 이번 구경주는 정말 뭐가 들어도 할 말 없다. 이번 경주가 1200이면서 선행마들이 또 무지하게 많아요. 5번, 6번, 7번, 9번, 10번, 11번 무지하게 많잖아요. 5, 6, 7, 9, 10, 11. 그냥 막 치열하게 선두권이 흘러가는 레이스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경주 뭐 터지면은 또 대책 없이 터집니다. 뭐 최근 기세는 7번의 스타트랙이 좋아요. 뭐 이거 뭐 꾸준하잖아요. 떡대도 있고 앞서 선행 선입이 다 되고. 그 9번의 한센 브레싱 이것도 말은 조그만한데 강단 있어요. 근데 55인데 특히 이제 최근에 이 마필이 뒷심도 좋아지고 있다. 그건 좀 고무적입니다. 근데 어쨌든 55는 좀 부담이잖아요, 솔직히. 이번에 런와일드도 승군전인데 선취입이 다 돼요. 이거 예전에 늦바라고도 들은 말이잖아요. 런와일드가 되겠고. 그래서 이번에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 뭐 대끼리도 짭짜름한데 요 3번의 한강보스 같은 게 한번 이삭죽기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경마하다 보면 좀 어부지리로 들어오는 말도 있잖아요. 레이스 전개가 잘 풀려서. 그러니까 이번 경주 한강보스가 그 가능성이 좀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행마들이 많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두권이 치열하게 흘러간다. 그럼 한강보스는 뭐 있어요? 그냥 안에서 뒤에 가다가 그냥 막판에 촌놈 지갑 줍는 거예요. 안에서. 니들 왜 다 서? 이거 서비스네? Thank you. 그러면서 막판에 이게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한강부스도 시원한 맛은 없는데 그래도 걸음이 이 마필이 보면은 항상 꾸준하게 자기 걸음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3번에 한강 보스가 되겠습니다. 10경주입니다. 자, 이번 10경주가 또 이번 토요 경마 놓칠 수가 없죠. 이게 또 먹을 게 있어요. 여기서 한번 끝내기 홈런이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10경주, 토요 10경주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 11경주입니다. 원더풀 로던, 2번 원더풀 로던. 승군전이지만 상승세 있고 잠재력 있는 마필이죠. 강나루도 상승세. 최근에 막 선취입 자유로운 모습으로 상승세 있는 마필이에요. 뚝심 있는 1번의 브라운골드, 그리고 직전에 큰 경주, 대상 경주 뛰었던 7번의 트랑케, 이 정도로 마지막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로 갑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2번의 500선녀 박성광 기수, 기승경지 많이 먹잖아요. 금요일날 못 나왔죠. 500선녀 선두권 뚝심 발휘 가능하고, 4번 뉴페이스맨 상승세, 만료 홈런은커녕 매번 3창만 하고 있어요. 6번 조심해야죠. 신화왕자 주행검사지 선행 가면서 발걸음이 좋았던 마필입니다. 제주 2경주입니다. 이번에 웅지바람은 인정해야죠. 상대 워낙 약합니다. 잘 만났고, 10번에 가운천하가 직전 휴양마신 분의 후미 외곽 돌면서 탄력이 좋았어요. 이거 선취입이 다 되는 말입니다. 이번에 정상 죽이면은 빠른 선입 전개까지도 가능하다고 봐야죠. 전개 좋은 1번의 황제천하, 추입력 있는 7번의 대기원, 이런 것도 일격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3경주입니다. 1번의 거승태자 선취입 자유로운 모습으로 3연속 입상입니다. 자, 9번의 청암수도 대단하죠. 11월 1일날 점핑 출전해서 2차, 직전에 승군전도 후미 외곽 돌면서 탄력이 좋았던 마필입니다. 이번에 아라리오도 추입력 있죠. 자, 그리고 종합지 백판인 마필이 뭐냐. 4번의 갈채는 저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봐요. 이거 전혀 안 팔리잖아요. 종합지 백판인데, 일단 이번 경주가 추입형 마필들이 많습니다. 근데 4번의 갈채는 이번에 단독 선행이에요. 단독 선행이다. 직전에 10번 게이트에서 전현준 기수가 좀 무리하게 힘쓰면서 선행 갔어요. 직선에서 뒷심 부족으로 무너졌는데 성적은 바닥이에요. 근데 무리한 전개했던 와중에도 직선에서 쉽게 퍼지는 모습은 아니었다. 보통 이렇게 무리하게 외곽 전개해버리면은 이런 선행마들 걸어오잖아요. 근데 쉽게 퍼지지 않았다는 점과, 물론 거리는 1110m지만은 이거 죽기 살기 오늘 선행이면 재밌어요. 4번의 갈채가 최대 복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주 사경주입니다. 안쪽에 4마리, 그중에서 2번의 선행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1번은 선입이에요. 꾸준한 4번의 참날이, 직전 탐색한 믿음행진. 어쨌든 안쪽 마필 중에서 좀 잘 골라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5경주입니다. 단출한 8마리 편성. 이제 이번에 광해 전차, 7번의 경성제일, 이것도 살아났죠. 그리고 제가 좀 재밌게 보는 게 어정적기예요. 이거 좀 선두권 전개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좀 무리하게 선두권 전개하다 자빠져 버렸고, 직전 너무 참다가 또 늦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매번 좀 그 정도예요. 이제 결정력은 떨어지지만은 또 오늘은 좀 재밌지 않나 싶어요. 어정적기가 되겠고. 5번 육탄왕자도 살아났어요. 60이지만 일격 가능한 마필 5번의 육탄 왕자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주 6경주입니다. 3번의 드림매직, 직전 대상경주 우승했죠. 제주도지사배 대상경주 우승마입니다. 1번의 미래제왕은 선행이에요. 직전에 농림부 장관배 대상경주 1610m 퍼져버렸죠. 이번에 1300m의 단독 선행입니다. 추입에서는 천하 시리즈, 7번의 천하군자, 8번의 천하황후, 외곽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1월 29일 토요 경마 방송 마치고요. 또 방송 보신 분들 모두 토요 경마 건승하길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